자, 그럼 지금 시각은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오늘의 머니 종목 시간입니다. 바로 전문가님께 여쭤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준비해 주셨을까요?
예. 예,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아, 네.
예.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면은 굉장히 많이 유명하기 때문에 잘 아실 겁니다. 국내 유일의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이 전체 이제 내용, 핵심적인 내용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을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이제 대주주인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인수를 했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레인보우 로보틱스라 있고 삼성 로보틱스라고 뭐 이렇게 이해한다 이렇게 보셔도 되지 않느냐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제일 중요한 것들은 국내 유일의 휴머노이드 로봇 휴보를 좀 하고 있는데 최신 개량형 버전은 아닙니다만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나 뭐 덤블링도 하는 수준까지도 와 있죠. 거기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기술적으로 이족 보행 기술이 굉장히 고난도의 좀 기술이기 때문에 많이 더딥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좀 한다고 하지만은 해외에 비해서나 아틀라스나 또는 현재 그 옵티머스, 테슬라의 옵티머스에 비해서는 상당 부분 뒤져 있다는 것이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또 다른 현재 스타트업, 뭐 휴머노이드에 대한 뭐 스타트업도 투자를 하고 뭐 그렇습니다. 다만 기술이 앞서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약간 응용을 해서 그러면은 이족 보행 힘들면은 이족 보행 대신에 자율주행처럼 오가고 양팔형으로 되는 그런 것만 있으면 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요거를 한 겁니다. 그러죠? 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족 보행 기술 대신에 휴머노이드 로봇 대신에 이동용으로 하는 뭐 이런 것이 좀 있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요것이라 하게 되면은 이 휴머노이드 로봇, 그다음에 실내에서 조립할 수 있는 거, 이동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은 뭐 이 레벨 다운된 현재 downside 된 어떤 휴머노이드 로봇의 기술을 좀 상용화를 좀 해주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되고요. 그다음에 사족 보행에 대해서는 해외와 거의 동등한 기술력을 사실 가지고 있습니다. 사족 보행에 대한 어떤 상용화가 완벽하게 뭐 진행이 좀 되고 있고요. 또 국내에서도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업체에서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데 여기서 뭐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뒤쪽에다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투견으로 봤을 때는 뒤에다가 현재 총 같은 경우도 달 수가 있죠. 전투용 로봇. 그다음에 어떤 탐지 기능, 뭐 여러 가지 실을 수도 있는 거고 뒤에다 물건을 실을 수도 있는 거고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제 거의 만능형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또 실제적으로 <clears throat> 현대로템과 이런 방산에 대한 협력도 지금 하고 있죠. 그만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사족 보행 기술은 완벽하고 또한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니지만은 양팔형 로봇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실내에 대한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어떤 일들을 좀 해줄 수가 있다. 산업화 현장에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현재 아쉬움이 많이 남아있지만 완벽한 휴머노이드 로봇에 관련된 부분이고 또 제일 중요한 것은 부품의 내재화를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좀 해가고 있기 때문에 경쟁력이 점점점 높아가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약간 대장주 역할을 좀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 2, 3년 전에도 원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였죠. 오랫동안 침체가 됐는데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하자 두산 로보틱스가 원톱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협동형 로봇에 대해서 거의 시장 지배력 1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다시 한번 상용화가 되면서 그 인기를 제칠 확률이 많기 때문에 대장주 역할을 해줄 수가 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한번 가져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매수가는 금일종가, 손절가는 12만 원, 목표가는 약 18만 원 정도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머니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들 조금 더 보기 쉽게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TV와 함께하세요.